궁금러들 안녕. 궁금러들 요즘은 진짜 자기 표현의 시대잖아. 그래서 그런지 각자 사용하는 화장품만 봐도 아, 그 사람의 개성이 어떻다라는 게 거기서 확 드러나는 것 같아. 그래서 알다시피 K-뷰티가 워낙 잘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떤 제품이든 각각의 장점이 좀 명확히 있거든? 근데 이제 그런 기능적인 것을 넘어서서 미학적인 아름다움까지 보여주는 제품이 많더라고. 아무래도 예쁘고 감도 좋은 것들에 좀 더 눈이 갈 수밖에 없잖아? 특히 내 생각에 쿠션이 더 그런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집에서만 바르는 것도 아니고 밖에 나와가지고 밥 먹고 나면은 무조건 외모 체크하면서 꼭 꺼내보는 게 쿠션이잖아. 그럼 그때마다 이제 친구들끼리 서로 꺼내보면서 막, 아, 쿠션 너무 이쁘다, 이거 어디 거야? 막 이런 거 얘기하면서 진짜 난리가 나잖아. 그래서 이제 좀 더 신경 쓰게 되는 게 쿠션 같은데 이 수많은 쿠션 중에서 내 눈을 확 사로잡은 제품이 있어. 바로 핀브에서 나온 크리스탈 글로우 쿠션이야. 아니, 이거 진짜 딱 봐도 너무 예쁘지 않아? 사실 내가 이거 너무 예쁘기도 하고 제품도 괜찮아가지고 소개를 한 적이 있는 쿠션인데 이게 진짜 그냥 뭔가 화장품 이런 게 아니라 오브제 같은 느낌이 드는 디자인이더라고? 디자인이 진짜 너무 감각적이고 그 크리스탈 글로우란 말이 딱 맞게 진짜 영롱하고 너무 아름다운 제품인 것 같아. 이게 뭔가 단순히 그냥 쿠션 들고 다닌다 이게 아니라 들고 다니기만 해도 뭔가 나의 취향을 좀 살짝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뷰티템 같은 느낌이야. 감이 좋은 브랜드가 진짜 많단 말이야. 근데 그 중에서도 핀브는 진짜 감각이 되게 탁월한 브랜드인 것 같아. 박스도 보여줘야지. 진짜 예쁘게 생겼지? 근데 더 좋은 거는 이 안에 짜라 따로 뭐가 들어있는데 이게 바로 여기 달 수 있는 키링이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팩트 꾸미기, 팩 구하기 너무 좋아. 키링 다는 거 되게 간단하거든? 쿠션 팩트를 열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빼면 되거든? 이렇게. 그리고 그냥 이렇게 딱 닫아주면 돼. 이렇게 들고만 있어도 뭔가 쿠션 자체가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 나처럼 그냥 팩구로 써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가방이나 파우치 같은 데 달아도 되게 예쁜 디자인이야. 어디 달아도 그냥 예쁜 디자인이야. 난 솔직히 진짜 제품 많이 받아봤지만 이런 것까지 신경 쓰는 브랜드 처음 봐. 뭔가 작은 부분의 정성스러운 디테일 같은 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내가 괜히 그냥 막 감도 좋다, 핀브 잘한다 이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작은 게 브랜드의 미감 같은 거를 딱 완성을 시켜준다니까? 근데 디자인만 예쁘다고 내가 소개를 하겠어? 당연히 기능도 훌륭해야겠지? 내가 궁금러들 보여주려고 이미 오늘 이 핀브 쿠션으로 메이크업을 한 상태거든? 이 은은한 광 보여? 진짜 피부 표현 너무 예쁘지 않아? 완전 뽀용 투명한 그런 광이 촤르르 흐르고 안 답답한 느낌으로 커버가 싹 된 느낌. 이름에서도 글로우가 들어가잖아. 이게 진짜 광이 엄청 예쁜 쿠션이거든? 뭔가 과하게 번들거리는 그런 물광이 아니고 피부 위에서 되게 은은하게 비치는 고급스러운 광 느낌이야. 눈으로 봐야 더 확실하니까 내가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
근데 조명에 비춰봤을 때 진짜 입체감 확 다르지? 그냥 단순히 그냥 광이 아니라 피부 결은 그대로 살려주면서도 되게 얇고 투명하게 빛나는 그런 광이야. 나는 진짜 뭔가 기름기 잘잘 흐르는 그런 느낌보다는 원래 내 속광 같은 엄청 이렇게 자연스러우면서도 입체적인 느낌의 광이 좋더라고. 피부 위에서 두껍게 쌓이는 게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내 피부 결만 정돈을 해주니까 원래 내 피부처럼 진짜 매끈해 보이지 않아? 바르기 전에는 손등이 되게 텁텁해 보였는데 그냥 이 쿠션 단독만 사용했는데도 결을 되게 새로 디자인해주듯이 정교하게 세팅이 되니까 이 광 자체가 결을 살려줘서 겉돌지 않고 되게 자연스럽더라고. 그리고 이 쿠션 안에 병풀이랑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 메이크업 할 때 피부에 뭐가 났다거나 좀 자극 때문에 걱정하는 그런 궁금러들도 있을 텐데 그럴 걱정은 없겠더라고. 게다가 5중 히알루론산까지 들어있어서 수분감부터 진정 효과까지 확실하게 챙겨주니까 뭔가 덧바를수록 되게 피부 컨디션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야. 또 이제 이 핀브 쿠션이 만족스러웠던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이 퍼프야. 나 쿠션 볼 때 퍼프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쿠션 중에서 좀 흔치 않게 통루비셀 퍼프를 사용을 했는데 이게 만져보면 느껴지겠지만 완전 탄탄하면서도 쫀득하거든? 이렇게만 봐도 느껴지지? 통루비셀이 뭔지 모르는 궁금러들도 있을 텐데 설명을 짧게 해주자면은 얘는 퍼프에 흡수되는 제형이 없이 그대로 피부에 밀착을 시켜주면서 굴곡진 부분까지 세밀하게 터치를 해준대. 그래서 이게 메이크업할 때 진짜 좋거든? 내가 한번 덧발라볼게. 퍼프가 진짜 완전 쫀득쫀득해. 어때? 쿠션 막 덧바르거나 처음 바를 때도 그렇지만 이 퍼프가 되게 안 좋은 거는 펴바를 때 자국이 계속 남아. 그래서 엄청 오래 걸리고 제형이랑 상관없이 그냥 되게 안 예쁘게 발리는 퍼프가 되게 많거든? 근데 이거는 그냥 결자국도 거의 안 남고 이 퍼프가 먹는 것도 별로 없고 엄청 예쁘고 광이 잘 살게 발리는 것 같아. 진짜 균일하고 엄청 매끈하게 잘 발리지 않았어? 되게 뭉치는 느낌도 없지? 내 생각에는 얘는 퍼프가 아니라 그냥 메이크업 툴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 <laughs> 어때 궁금러들? 진짜 이거 핀브 쿠션 뭐 퍼프며 성분이며 디자인이며 이 발림성까지 진짜 모든 면에서 디테일이 살아있는 육각형 쿠션 아니야? 감도 좋고 사용감도 좋고 표현도 좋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쿠션인 것 같아. 디자인 그리고 같이 주는 이 키링이랑 이런 텍스처까지 이런 모든 요소가 하나의 세계관으로 이어진 오브제 같지 않아? 그래서 나는 얘가 그냥 단순한 쿠션이 아니고 뭔가 정말 나를 표현해주는 기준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 확실히 요즘에는 뭔가 좀 그냥 제품력이 좋은 제품보다는 내 기준에 맞는 감도를 가진 제품이 훨씬 더 오래 쓰고 오래 남더라고. 그래서 궁금러들, 내가 왜 핀브의 크리스탈 글로우 쿠션 소개했는지 알겠지? 이 핀브 쿠션은 일반적인 쿠션을 넘어서 하나의 컬렉션처럼 봐도 무방할 것 같아. 매번 사용하면서 느끼지만 진짜 확실히 감도가 높은 브랜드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 패키지 자체로 기분이 좋아지는 쿠션을 찾거나 아니면 촉촉하면서도 진짜 예쁜 이런 피부 표현을 원하거나 아니면 들뜸없는 매끈한 마무리감을 원한다면 이 핀브 크리스탈 글로우 쿠션 진짜 꼭 한번 사용해봐. 아마 이거 들고 나가면 친구들한테 진짜 질문 많이 받을걸? 그럼 안녕!